Wow. Good job.
안녕하세요. 미국사는진돗개도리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시카고로 여행을 가게 됐어요. 이상하게 또 미시간 살게 되면 일 년에 한 번꼴로 시카고를 가게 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시카고는 미시간보다 한인 커뮤니티가 크다 보니까 한인 마트도 다양하고 한국 식당도 더 많단 말이에요. <laughs> 그래서 뭐 소주를 사러 간다든지 한식을 먹으러 간다든지 이런저런 이유에서 한 번쯤은 가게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이게 또 저희가 고국에 대한 향수를 달래는 하나의 방법인 것도 같습니다. <laughs> 근데 저희가 여행을 다닐 때 도리랑 함께 다니다 보니 식당에 한꺼번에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두 팀으로 나눠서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살짝 고민이 되기는 해요. 도리를 호텔에다가 <laughs> 맡기고 우리끼리 가야 되지 않나. 그러면은 또 얘기하다 보면 에이 또 어떻게 그러냐, 도리도 데려가자서 <laughs> 결국에는 이렇게 다 같이 여행을 가게 됩니다. 지금 보시는 장면은 저희 아이들 이제 한국 빵집에 들어가고 제가 바깥에서 도리랑 기다리고 있는 장면인데요. 시카고가 올해 매미 때에 습격을 받아가지고 일단 도시 전체가 난리가 났던 모양이에요. 저희는 그것도 모르고 갔는데 바깥에서 애들 기다리고 있는 동안 막 매미들이 엄청 저한테 달려붙는 거예요. 그리고 바닥을 보면 막 죽어있는 매미 시체도 많고, 그리고 자동차 타고 이동할 때도 그 전면 유리에 와서 막 부딪히고 이랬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사람들한테 물어봤어요. 매미가 이거 왜 이러냐 그랬더니 여기 사람들은 다 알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주기 매미가 있어요. 십칠 년에 한 번 나오는 매미랑 십삼 년에 한 번 나오는 매미, 이 두 종류가 있는데 올해가 이 두 종류가 겹치는 해였대요. 이게 이백이십일 년 만에 돌아온 거죠. 그래서 올해 초부터 시카고는 매미 경보에 관한 기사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근데 물론 다행인 게 이 매미들은 사람들한테 유해하진 않대요. 근데 그렇게 몸에 달라붙어요. 아니면은 빠른 속도로 다가오면 아프기도 해요. 이렇게 딱 부딪히는 느낌이 나거든요. 얼굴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옷 같은 데 붙어서 숙소에 따라오기도 하고, 그럼 너무 징그러워서 막, 막 소리 지르게 되잖아요. 근데 얘네들이 수명이 유월 말까지라고 하더라고요. 그때 되면은 뭐 잠잠해지고 그 다음에 이백이십일 년 후에 또 이런 현상을 겪게 되는 거예요. 예, 그렇게 이제 유월 말에 주기 매미들이 사라지면 칠, 팔월에 이제 annual 매미들이 나오는 거죠. 매년 나타나는 매미들이. 예. 그래서 아무튼 저는 이 얘기를 같은 호텔의 투숙객들한테 막 물어봐서 알게 됐어요. 근데 공통적으로 이야기해주면서 끝부분에는 괜찮아, 해치지 않아 <laughs> 이렇게 살다 보니 정말 별일을 다 겪어봅니다. <laughs> 예, 아무튼 이날 저희가 진짜 시카고에 간 목적은 저희 아이들이 통일 골든벨에 참여를 하게 돼서 다녀온 거였어요. 근데 사실은 첫째 춘기가 공부를 진짜 열심히 했어요. 도서관에 다니면서 정말 문제를 달달달달 외울 정도로 완벽하게 공부를 했거든요. 그래서 그 전날 저희가 예상 문제를 <laughs> 풀어봤는데 뭐 완벽하게 다 맞췄죠. 그리고 있다가 저희 아들은 아이 뭐 하고 싶지 않다고 이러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누나가 하는 거 보더니 그날 밤을 새서 공부를 하더라고요. 마지막 하루 벼락치기로 공부를 했어요. 만약에 문제가 궁금하시다 싶으신 분 계시면 민주평통을 검색하셔서 홈페이지를 찾으세요. 그러면 그 메인 홈페이지에 예상 문제가 나와 있을 거예요. <laughs> 정말 그거 한번 봐보세요. <laughs> 이게 진짜 그 재외동포 청소년이 풀 수 있는 문제들이 아니에요, 사실. 그 남북 정상회담이 뭐 몇 년도에 있었나 이런 문제부터 <laughs> 시작을 해가지고 그 당시의 내용, 그다음에 어떤 정권에 어떤 정책이 들어가 있는 뭐 이렇게 디테일한 내용들이 들어가 있어요. 정말 다 암기를 해야 되는 것들이었고, 그리고 문제 스타일도 진짜 막 학력고사 <laughs> 지금 그런 식의 공부를 시키는 학교는 없을 것 같은, 되게 올드했어요, 문제가. 역사 문제 같은 경우에는 신간회하고 신민회의 차이를 알아야 맞출 수 있는 문제 이런 게 막 나오고, <laughs> 그리고 일본이 한국에 대한 지배권을 이제 다투기 위해서 벌인 전쟁이 러일 전쟁인지 청일 전쟁인지를 알아야 푸는 문제가 있었는데, 사실 이것도 그냥 문제 그대로 나온 게 아니라 문제 예시를 바꿔가지고 좀 꼬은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원래 예상 문제에는 청일전쟁이라고 되어 있던 거를 러일전쟁으로 바꾼 거예요. 그러니까 기존에는 X였었어야 되는 답이 본선에서는 이제 O로 바뀐 거죠. <laughs> 이런 식의 좀 tricky하고 헷갈리는 문제들이 있었어요. 근데 정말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오면 공부를 한 학생이건 안 한 학생이건 변별력이 없어지는 거야, 아예. 그래서 아무튼 대회 뭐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저희 딸아이가 떨어졌어요. 그런데 저희 아들이 우승을 했어요. <laughs> 완전 운이죠. 그래서 저도 솔직히 와, 얘가 어떻게 우승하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자기도 믿기지가 <laughs> 않은 거죠. 그래서 여러 번 그러더라고요. 자기가 어떻게 이거 우승했는지 모르겠다고. 그리고 솔직히 저희도 그 첫애 눈치 보느라고 막 그렇게 기뻐하지는 않았어요. <laughs> 솔직히 막 아들 업어주고 싶었는데 눈치 보이더라고요. <laughs> 저희 아들이 항상 저한테 엄마 내가 뭐 하면은 업어줄 거야? 이걸 좀 많이 물어봐요. <laughs> 그러면 제가 야, 업어주지. 동네 한 바퀴도 업어준다. 이렇게 대답을 많이 하는데 아, 이날 좀 업어주지 못했죠. 근데 그 저희 아들도 누나 눈치를 보더라고요. 지도 누나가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아니까. 아무튼 그래서 저희 아들이 그 통일골든벨 해외 결선 진출 때문에 한국에 가 있고요. 혼자 보내긴 좀 뭐해가지고 같이 보냈어요, 첫째랑. <laughs> 솔직히 이 둘도 이렇게 둘만 붙어 다닌 적이 없었는데 태어나서 처음으로 <laughs> 이렇게 다니고 있고요. 저희 부부도 단 한 번도 애들 없이 지내본 적이 없잖아요, 거의. 근데 올여름을 또 이렇게 단둘이 보내게 됐네요. <laughs> 근데 애들이 없으면은 되게 어색할 것 같다 뭐 이런 생각을 했는데 막상 또 애들이 없어지니까 저희 신랑이 애처럼 굴더라고요. 밥 먹을 때 그렇게 찾아요. 밥 같이 먹자고. <laughs> 그리고 또 진짜 신기한 거는 애들이 없으니까 오히려 싸울 일이 없더라고요. <laughs> 애들 키우다 보면 뭐 부모가 아이들을 위해서 뭔가를 해줘야 되는 일들이 계속 생기잖아요. 특히 미국에 살면 애들 차 태워주는 게 일이거든요. 하다못해 친구네 집에 놀러 간다 해도 데려다주고 데리고 와야 되지. 학교 행사 있으면 또 뭐 그거 다녀야 되지. 아, 이 역할 분담이 잘 안 되다 보면은 이게 이제 싸움이 되는 거죠. 애들 아니면은 진즉에 헤어졌겠다 <laughs> 싶었던 생각이 있었는데 또 애들 때문에 싸운 거구나 뭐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했어요. 진짜 신기하더라고요. <laughs> 사실 저희 첫째가 한국 가면서 걱정 많이 했거든요. 엄마 우리 없는데 아빠랑 <laughs> 괜찮겠냐고. 그때 반성 많이 했어요. 아, 애들이 볼 때 우리가 진짜 많이 싸우는 엄마 아빠인가 보다 하고 진짜 반성 많이 했죠.
근데 아무튼 저는 솔직히 남편하고 대화를 할 때도 제가 읽고 있는 책이라든지 공부하고 있는 내용이라든지 생각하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잘 얘기를 안 해요. 관심사가 다르니까. 뭐 이런 얘기는 좀 생각이나 가치관이 비슷한 사람들한테만 하는 거죠. <laughs> 근데 저희 직장 동료들하고는 또 이런 얘기가 가능해요. 그게 좀 진짜 신기하더라고요. 저한테 막 북한 인권 문제 이런 것도 물어보고, 그리고 김정은의 권력 승계는 그 딸이 받냐 뭐 이런 거 물어보기도 해요. 그리고 같이 일하는 홍콩 아저씨가 삼체를 읽으셨다는 거예요. 저도 지금 책이 기다리고 있거든요. 한국에서 오기를 너무 기대하고 있는데, 그러면서 그거를 잘 이해하려면 문화대혁명을 이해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보고 그걸 아냐는 거죠. 그래서 당연히 중국 문화대혁명 알지. 그, 그 마오가 자기 권력 유지하려고 자국민 학살한 거 아니야. 그래서 그 적어도 백오십만 명을 죽였지. 그 인텔리 계층을. 그랬더니 백오십만 명이 뭐냐는 거예요. 훨씬 많은 사람을 죽였다라는 거. 적어도 삼백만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 얘기를 듣고 보니 일리가 있어요. 그거를 솔직히 누가 알겠어요. 알려진 것보다 많으면 많았지 적지는 않을 것 같아요. 나치가 그 유대인 수용소에 있는 유대인을 죽인 게 육백만이란 말이에요. 근데 마오쩌둥이 자국민 학살 삼백만 했다? 아, 이거는 진짜 역사의 심판을 받아야 되는 일이죠. 근데 정말 그때 관여했던 사람들이 참회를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그 악의 평범성인 거예요, 그대로. 국가의 명령에 따랐을 뿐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네 의지가 아니었다라는 거야. 폭력은 그냥 객체로서 따랐을 뿐인데, 그러면서 자기 기만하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중국의 가장 큰 문제는 이때 너무도 아까운 인재들을 많이 잃었다는 거예요. 그냥 여기가 그냥 구멍이 난 거죠. 지식인 계층이. 근데도 이에 대한 반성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넷플릭스가 삼체 방영하자마자 중국에서 막 중국인을 망신시켰다면서 뭐 비난의 목소리가 엄청 나왔잖아요. <laughs> 근데 사실 중국엔 넷플릭스가 들어가지 않거든요. 근데 이 사람들이 어떻게 그걸 알고 화를 냈을까요? 이것도 사실 망신인 거예요. 이게 더 망신인 거죠. 예전에 그 패왕별희를 만든 감독 청카이거 감독이 씨엔엔하고 인터뷰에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자기 문화대혁명 꼭 한번 다뤄보고 싶다고. 그러니까 막 정치적으로 판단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그냥 왜 사람들이 그때 그렇게 강분하고 홍위병들 있잖아요. 왜 이렇게 서로 미워하고 그랬는지 그냥 그거를 반성해내고 역사적인 교훈을 얻어야겠다라는 뭐 생각이겠죠. 근데 이런 거 필요한 것 같아요. 조지 오웰의 동물농장하고 중국 문화대혁명 같이 보시면 싱크로율 굉장히 높아요. 뭐 독재의 교과서적인 전술 다 나오는 거거든요.
원래 동물농장이 소련의 공산당 혁명을 비유적으로 나타낸 책인데 중국 대혁명도 똑같대요. 뭐 이런 대화를 저희 남편하고 나누질 못하는데 그래도 조금씩은 내가 뭐 요즘 공부하고 있다, 뭐 이런 게 재밌다, 이런 얘기를 하면 예전엔 아예 듣질 않았는데 요즘엔 좀 듣더라고요. <laughs> 심심한가 봐요. <laughs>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